자, 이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삼 일 동안 송년을 보내면서 지나간 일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나의 살아온 모습들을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오늘부터는 음, 목금토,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새해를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무엇을 놓고 기도할 것인가 하는 말씀으로 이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참 활동하던 이 시대 유대 나라는 극심한 이 혼란 가운데 빠졌습니다. 남유다 그 위에는 앗수르가 항상 공격할 준비를 채비고, 채비하고 있었습니다. 또 아랫나라는 애굽이 언제든지 이들을 삼키려고 준비하고 있죠. 또 주변의 신흥국가 바벨론이 힘을 키우면서 또 이 나라를 잡아먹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때에 이 나라는 도대체 내가 누구와 손잡아야 살 것인가, 내가 어떻게 해야 일어날 것인가 하는 이 정치적인 이 혼란에 빠져 있는 이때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십니다. 너 유다 백성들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얘기하라. 격려해줘라. 너희들 뒤에는 하나님이 있다. 누구와 손잡으려고 눈치 보고 애쓰지 마. 하나님 붙잡아. 너희들의 생명의 주님, 여기까지 너희들 인도하신 이가 하나님 아니시냐? 괜히 딴 데 기웃거리지 마. 앗수르와 붙잡아야 될 것인가? 애굽을 붙잡을 것인가? 이 신흥국가 이 바벨론을 의지할 것인가? 자꾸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붙잡아. 그러면 그것이 살아나는 길이야 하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변한 거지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 하나님 어떻고 저떻고, 아, 하나님 과연 나를 사랑하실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인 거예요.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붙잡으라 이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하시면 그것을 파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반드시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붙잡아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과거의 구원만 생각하지 마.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구원을 줄 것이야. 과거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탈출된 거, 홍해를 건너면서 완전한 구원받았던 것, 그것만 너희들 기억하지 마. 너희들에게 새로운 구원의 길을 내가 열어줄 거야 하는 약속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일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 오늘 여러분 십팔 절 말씀 보면 십팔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전 일, 옛날 일, 거기에 사로잡혀 있지 마라 하는 거예요. 이전 일은 뭐냐? 다시 십사 절부터 쭉 가서 올라가서 보면 하나님은 너희의 구속자고 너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십오 절에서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 이스라엘의 창조자 너희의 왕이셨다. 또 십육 절 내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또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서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이것은 뭐예요? 이 과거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내고 홍해 가운데서 그들을 완전히 구원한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백성들은 그 옛날 일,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렇게 구원해 내주셨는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옛날 일만 생각하면서 지금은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나간 과거가 다 있잖아요. 과거가 좋은 과거도 있을 수 있고 안 좋은 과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들에게 좋은 과거라면 하나님께서 그 역사하심, 인도하심, 홍해 가운데 구원하심, 이건 좋은 이 과거예요. 그 회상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이제 여러 가지 압제와 고통과 이 문제의 심각한 것들, 이것들을 볼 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좋은 과거도 있고 안 좋은 과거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거 그렇지 않습니까? 지나간 한 해를 보면 좋은 일도 있었지만 안 좋은 일도 있었잖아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직장적으로, 사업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지나간 일, 이전 일, 그거 자꾸 기억하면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어려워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꾸 옛날 일, 안 좋았던 일, 그거 생각해내면서 아, 옛날에도 안 좋았는데 또 안 좋을 것인가 불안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다 지워버려라 하는 이런 메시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래를 준비하기보다는 과거의 회상, 과거에 사로잡혀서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원의 항구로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배는 왜 있습니까? 이 앞을 향해서 나가려고 배를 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배를 그냥 꽁꽁 묶어놓는 거예요. 미래를 향해서 나가지 못하고 그냥 과거에만 매여 있다면, 항구에 그냥 들어박혀 있다면 이 배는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 매이지 말고 과거의 실패나 실수나 잘못한 거나 어떤 문제나 아픔이나 고통 이런 것들에 이제 매이지 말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잊어버리고 나가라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개인적으로 아팠던 일이 너무 많죠. 이제 그것들 다 털어버리고 한번 같이 합시다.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마라. 에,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마라. 아주 우리에게 단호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가 있냐 이거예요. 뭐가 있냐. 자, 여러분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주님께서는 그냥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십구 절, 이십 절 다 같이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서 강을 내리니 그랬어요. 자, 새 일을 기대하라. 이전 일, 과거의 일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않는 게 다가 아니야. 뭔가 기대를 가지고 있어. 기대. 그 기대가 뭐냐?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너희에게 새 일을 열어줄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 새 일은 내가 하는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누가 한다고 그랬어요? 내가. 곧 누가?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새 일을. 여러분들 새해를 계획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마음의 경우는 사람에게 있어도 그 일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계획 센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획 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새 일을 계획하신다고 오늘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부족하지만 저를 향한 새 계획, 새 일을 제가 기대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나를 향한 새 일이 어떤 것입니까? 제가 기대해도 좋겠습니까? 주여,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에게 어떤 일을 준비하셨습니까? 하면서 물어보면서 기도하라 이거예요. 늘 얘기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을 기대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뭐 이제 기업도 없습니다. 정부도 그렇고요. 모든 사람들이 이천이십삼 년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려울 것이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경제적으로, 뭐냐 국가적으로, 뭐 세계적으로 큰 환란이 임할 것이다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 이 어려움이 다 주체가 뭐냐? 돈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것 때문에 미리 낙심하고 주저앉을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계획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으세요. 오늘 이제 새 일을 계획하신다겠는데 저를 통하여 주실 새 일이 어떤 겁니까? 주님 말씀하옵소서. 제가 따르겠나이다. 주님 계획하시고 말씀하심에 따르겠다고 각오하고 기도하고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 여러분을 향한 좋은 일들을 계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길이 어떤 길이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십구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반드시 그랬어요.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이제 나타낼 것이다. 반드시 내가 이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이요, 얼마나 분명하면 반드시 내가 할 거니까 한번 두고 봐라. 근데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광야에 길을 내주겠다. 또 하나는 사막에 강을 내주겠다. 여러분, 광야, 이 광야라고 하는 특징은 뭐냐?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했지 않습니까? 끝없어요. 돌고 돌고 도는 광야 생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인생이 광야 생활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 광야 생활에서 어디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길을 탁 내려주시겠다. 길이 보인다 이거예요. 그 길만 가면 된다 이거예요. 당시에 그 사람들은요, 광야를 통과할 때에 뭐 지금처럼 지피에스가 없어요. 그래서 뭐 나침반도 없고요. 어디 가야 이 내가 목적지를 갈는지 이 광야를 벗어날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슴에다 꼭 하나 안고 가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비둘기예요. 비둘기. 비둘기를 딱 안고 비둘기 발에다가 이제 끈을 매달습니다. 그리고 길을 잃어버리면 비둘기를 가슴에서 내서 툭 날린다는 거예요. 그럼 비둘기는 본능적으로 자기 고향 사람 있는 곳으로 툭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만큼 가면 아하, 여기 길이 있구나. 그리고 다시 그 비둘기를 더 이상 가지 못하게 하고 또 잡아가지고 또 품속에 놓는다 이거예요. 그 한참 가면 분명히 길이 있는 거예요. 또 가다 길을 잃어버리면 또 품을 내서 훅 내서 얄아본다. 나침반처럼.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뭐 이런 비둘기가 없어도 미래가 뭐 불안하고 염려된다 할지라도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 길을 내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디 가야 좋을지, 어디 가야 좋을지 나는 알지 못해도 우리 주님께서 내가 갈 길을 쭉 길을 내주실 것이다. 광야에서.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사막에 광을, 이 강을 내줄 것이다. 사막에 강을 내줄 것이다. 사막. 이 광야는 그래도 풀이 있어요. 이 광야는 가끔 가다 보면 샘도 있어요. 광야는 가끔 가다 보면은 이제 뭐 나무도 좀 시띠 나무, 아카시아 나무 같은 것들이 있어요. 내 사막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야말로 모래만 있는 이 사막. 뭐 물 하나 없고 뭐 그냥 그냥 사막에 들어갔다면 끝장인 거예요. 그런데 이 사막에 강을 내주시겠다. 이것은 기적을 이루어줄 것이다. 사막에 강을 내주겠다. 이것은 생명을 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생명, 생명. 죽을 수밖에 없는, 이제 끝날 수밖에 없는 내 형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길을 내주시겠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생명을 주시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기적과 같이 내 심령을, 내 가정을, 내 교회를, 내 나라를 이끌어 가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주 보세요. 이십 절 사막에 강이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 타조 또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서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 굶어 죽지 않도록, 목말라 죽지 않도록, 마시도록 내가 책임져 줄 것이다 말씀이에요. 그것도 앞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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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길을 내주고 반드시 내가 강을 만들어서 짐승도 만족하도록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구약 시대, 이사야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건 믿고 기도하세요.
내년에 어떤 일을 주께서 나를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실는지 기도하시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일을 행하시는가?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기적을, 이런 은혜를 베푸실 계획을 갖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봅시다. 이십일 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 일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거예요. 어, 나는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길을 내려주셨어. 아니 나는 이제 목말라서 이제 그냥 이대로 죽는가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물을 주셨어. 기적과 같은 생명을 주셨어. 나를 살게 해주셨어. 그래서 야, 정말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내 길을 이렇게 보장해 주신 하나님이야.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새로운 생명과 은혜 주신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예비하고 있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냥 너 자랑하면서 살도록, 야 봐라, 나는 이 정도야, 다 이래도 나는 일어선다, 너를 위한 것이 아니라, 야 정말 나는 끝나는 줄 알았어. 아파서 끝나는 줄 알고 이렇게 내 모든 것이 다 낙심되고 포기되어서 이제 이대로 끝나는 줄 알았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도하게 하시고 내게 은혜 주시어서 길을 내주시고 음, 마실 거를 주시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아났어. 그러면서 오 하나님, 내게 길을 주시고 사막에서 물을 주신, 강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만을 찬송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은혜를 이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천이 년, 이십이 년 어떻게 살았든 간에 실패, 낙심, 좌절 이런 것들 이제 다 잊어버려라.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새 일을 계획할 테니 그것을 기대하라. 그 새 일이 뭐냐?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줄 것이다. 그 이유가 뭐냐? 너 잘 먹고 잘 살고 너 자랑하라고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내가 지었나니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어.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할 만한 일들이 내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믿음대로 입을 여신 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